고3 과제풀이 영상입니다. 지금 이제 모의고사 풀이에서 지금 이제 질문 나온 것들만 간단하게 처리를 할 건데, 지금 이제 간단히 설명할 거랑, 우리가 이제 수업 중에 예고했던 대로 그 문학에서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독서, 비문학에서 하나, 요 두 개의 지문은 좀 자세히 살펴본다고 얘기를 했던 거니까, 요 두 개는 좀 자세히 살펴볼 겁니다. 얘는 이제 문학 시가 되고, 얘는 이제 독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문학이긴 하지만, 이것도 좀 알아둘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 45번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고전 시가에서 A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 문제를 안 풀었다. 물론 그렇진 않았겠지만, 그랬다면 최소한 지금 이렇게 지금 제가 칠판에 적어놓은 이것만이라도 좀 먼저 봅니다. 거기에 대해서 지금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할 테니까. 그러면 지금 14번부터 좀 처리를 해봅시다. 14번. 13, 14, 사실은, 이걸 좀 이제 유형하고 관련돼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유형이, 점점, 이거는 이제 좀 긴 편인 거고, 요것보다 한 3분의 2가량 혹은 요것보다 절반 정도의 길이 정도의 분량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는 보는 내용이 사실 우리가 이제 문법을 할 때 처음 보는 내용이거든. 보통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익숙한 내용으로 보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유형은 독서처럼 비문학처럼 읽고 처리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그 배경 지식으로 최대한 지문의 내용을 훑어 읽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그동안에 이제 기출 문제들을 보면 그렇게 풀면 됩니다. 사실 그렇게 풀어야 하는 거고. 그런데 지금 이 문제는 그렇지가 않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얘는 정독해야 됩니다. 나도 정독했어. 간단하게 확인을 합니다. 첫 번째 문단. 첫 번째 문단에서 세 번째 줄. 결국 이제 동의문이라고 하는 것은 세 번째 줄입니다. 세 번째 줄. 끝부분에 진리 조건적 측면의 국한. 거기다 밑줄 치시고. 그리고 거기 있는 거 볼 때 진리 조건적 측면이 뭔지 이해할 필요가 없어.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그 측면에서만 뭐다, 같다. 그 정도로 처리해주면 되는 거지. 됐어? 그러면서 이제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런 상황들이 나옵니다. 그 상황들을 읽으면서 간단하게 확인해주면 되는 거야. 이제 14번 문제를 볼게. 윗글을 읽고 보기의 기역 비읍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래. 1번부터 봅니다. 기역과 민영이가 희수에게 잡혔다. 그럼 지금 기역은 희수가 민영이를 잡았다 능동문이고, 그 다음에 선택지 1번은 피동문에 해당하는 거네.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내용은 첫째에 해당하는 내용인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거. 여기서는 진리 조건적 측면에서 볼 때는 동의한데 일부. 그러나 이후부터입니다. 그러나 이후부터 일부는 영희가 욕을 먹었다. 혹은 욕이 영희에게 먹혔다. 일부의 경우는 그러면 동의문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인 거지. 그럴 때 지금 기억하고 선택지 1번에 나오는 내용은 희수가 민영이를 잡았다, 민영이가 희수에게 잡혔다 이렇게 쓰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는 진리 조건적 측면에서 동일하다가 형성될 수 있겠지. 1번 적절한 겁니다. 2번 니은을 엄마가 아이에게 옷을 입게 했다. 얘는 사동에 대한 거네. 사동은 어디에 나오느냐면 셋째입니다. 셋째, 언어적 거리와 관련돼서 지금 사동이 되는데 지금 오른쪽 지문이야. 오른쪽 지문에서 넷째 위를 보시면 넷째 위로 세 줄 올라가면 기역은 파생접사 2에 대해서, 그 다음에 니은은 개하다에 의해서 이렇게 사동문으로 구성이 된 거래. 찾았어? 찾지 못했으면 잠깐 정지하고 찾으면 돼. 이게 영상의 장점 아니겠어. 그럴 때 전자는 직접, 후자는 간접이 된다는 얘기지. 이건 우리가 이제 사동 표현하면서 공부했던 거네. 그러니까 2번, 다시 2번 선택지 보면 니은을 엄마가 아이에게 옷을 입게 했다로 바꾸면 뭐가 된 거야? 간접적인 의미. 장형사동문이 되는 거니까. 맞지? 3번 선택지입니다. 디귿과 동생은 나에게 중국어를 배웠다. 디귿을 보니까 나는 동생에게 가르쳤다 배웠다. 가르쳤다가 지금 배웠다로 바뀌었어. 지금 이건 어디에 해당하는 거냐면 둘째에 해당하는 거지. 반의관계에 있는 단어쌍의 어순의 변형에 따른 거. 그래서 여기서도 주어의 의미가 초점이 누워지긴 하는 건데 부사어를 집어넣으면 달라진다고 했으니 일단 3번 조건적 의미가 동일한 거 3번 선택지 적절하고 4번 선택지를 봅니다. 리을과 미음 앞에 리을과 미음이 지금 우리가 봤던 이 둘째 반의관계에 해당하는 거잖아. 주다 받다가 되는 거니까 기분 좋게라는 부사어를 넣으면 의미차가 나타난다. 이것이 둘째의 끝부분이 나온 거지. 거기 이제 기역, 니은 좋은 값으로 좋은 값으로. 그러니까 4번도 적절합니다. 5번을 봅니다. 비읍을 소방서 옆에 우리 학교가 있다로 바꾸면 참조점에 대한 얘기는 넷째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럼 넷째, 기역과 니은의 사례를 봐봐. 회사가 우체국이 주어가 달라졌지. 내용은 같은 건데 주어가 달라진 거라고. 그런데 5번 선택지를 봅니다.
5번 선택지는 어떻게 돼 있어? 소방서 옆에 우리 학교가 있다 로 바꾸면 그게 이건 뭐야? 어순 순서만 바뀐 것 뿐이지 주어가 바뀌었어? 지금 넷째에 따르면 어떻게 바뀌어야 돼? 소방서가 우리 학교 옆에 있다 이렇게 바뀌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5번 선택지를 보면 어순만 바뀐 거지 주어는 그대로 우리 학교로 되어 있지. 그러니까 5번이 틀린 것. 넘어갑니다. 그 다음 14번 처리했으니까 19번. 아, 19번 문제는 이건 좋은 문제는 아닙니다. 디귿의 이유를 추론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거, 이거 좋은 문제는 아니야. 디귿 앞부분을 보면 이제 밑줄 쳐 있는 건 항상 그 밑줄이 들어있는 부분, 그러니까 문장 일단 보시고 그 문장의 앞뒤 상황도 파악하시고 좀 더 넓게는 이제 문단까지 좀 살펴보는 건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지금 자구행동은 어떤 것 때문에 하는 거냐면 그 묘지 침탈 때문에 하는 거지. 묘지를 뺏는 거야. 그럼 왜 묘지를 쓰려고 몰래 혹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묘지를 쓰려고 하는 거야? 아, 이거 부모님께 지금 부모님께 좋은 자리를 마련해 드리려고 하는 거잖아. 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한 행동인 거지. 그래서 지금 앞에 보면 유교사상에 따라 부모에 대한 효를 권장한 거야. 그러니까 그 정도의 어떤 뭐 불법적 행위는 나라에서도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눈 감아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19번의 답은 4번 문제가, 19번의 답은 4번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요 디귿은 그렇게 썩, 요 19번 문제는 썩 좋은 문제는 아닙니다. 이제 그 정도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넘어가겠습니다. 28번. 28번. 지금 간단하게 하는 것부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좀 자세히 하는 거 보겠습니다. 28번. 봅니다. 지금 첫 번째 문단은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냐면, 그림 속 사과 가치가, 그림 속의 사과의 가치가, 지금 실제 사과보다 어떻게 더 높냐, 고차원적이냐, 그 이유는 무엇일까라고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의문을 가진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두 번째 문단에서 첫 번째 문단에 대해서 답을 해줍니다. 다양한 상징을 유발하기 때문에, 다양한 상징 의미를 띠기 때문에 지금 실제 사과보다 그림 속의 사과가 더 가치가 있는 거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 문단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상징 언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놓치면 안 되는 것. 첫 번째 상황이 뭐였어? 첫 번째 문단에서의 상황은 그래, 그림 속에 있는 사과가 왜 더 고차원적인가에 대한 거였어. 그럼 상징 언어도 뭐와 결부돼서 우리가 처리가 돼야 돼? 그림과 관련돼서 처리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네 번째 문단은 상징성이 강화가 되는 여러 가지 조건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야. 당연히 그림과 관련되는 거. 그러면서 다섯 번째 문단입니다. 미술의 가치, 미술의 가치. 즉, 다섯 번째 문단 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 거기 즉, 미술의 숙제는 얼마만큼 심오하고도 아름다운 차원의 상징을 통해 화가가 전달하는 주제를 전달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미술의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28번 문제를 보면 표제와 부제로 가장 적절한 거래. 지금 2번에 미술의 사회적 가치, 그럼 사회와 관련돼서 지금 여기에서 사회와 관련된 얘기가 나왔어, 안 나왔어? 없잖아. 그 다음에 3번 미술작품의 감상의 핵심이래. 그 감상의 핵심이라는 말은 이런 측면에서 감상해야 한다, 이렇게 돼야지. 그런 내용도 나와 있지 않지? 그 다음 4번입니다. 미술가와 미술작품의 관계. 지금 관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그림 속에 있는 사과가 왜 더 가치가 있는 것이냐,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잖아. 그런 측면에서 미술의 가치가 뭐였어? 더욱 고차원적인 어떤 상징성을 띄어야 한다. 이거인 거지. 그 다음에 5번. 미술작품 속 소재의 중요성. 그래서 지금 28번에 1번. 답이 1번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돼? 지금 이 내용이 어디에 들어있는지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내용인지를 생각을 해야지. 이런 내용이 나왔나? 그런 내용이 나왔어. 그럼 이 내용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거냐? 이 글에. 표제와 부제인 거니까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내용이어야 하는 거고. 28번 1번입니다. 그 다음 간단히 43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래. 이거 1번부터 확인해 볼게. 대꾸가 어떤 거였어? 비슷한 문장, 같거나 비슷한 문장의 구조가 반복되는 걸 대꾸라고 하는 거야. 대꾸라고 하지. 그래서 본문에서 세 번째 줄과 네 번째 줄입니다. 30일에 9개인이 얻거나 못 얻거나, 10년 동안 같은 하나를 쓰거나 못 쓰거나. 여기서 바로 대꾸 확인해 볼 수 있네. 지금 1번 선택지는 대꾸 방식이면 무조건 맞는 내용이지. 문장 형식이 반복됐으니 운율가 맞고. 그 다음에 2번 선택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리법을 확인하면 2번 선택지도 무조건 맞는 선택지야.
혈법. 두 번째 줄, 어찌된 인생이 이다지도 괴로운고. 뭐예요? 괴롭다는 얘기잖아. 너 괴롭냐? 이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아, 나 괴롭다 라고 말하는 것을 지금 의문형으로 드러내고 있으니까 두 번째 줄이 바로 혈유법. 3번입니다. 계절적 이미지. 계절적 이미지 나와. 어디에 나오냐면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줄입니다. 봄날. 계절적 이미지 나와. 그런데 대조했대. 대조했다는 것은 반대되는 것, 대립되는 것, 또는 조금 넓게 본다면 차이가 나는 것. 그랬더니 뒤에 쭉 가운데 부분인데 시절이 풍년인들, 겨울을 덥다 한들, 그 부분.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생각하는 거거든. 무슨 말이냐면, 야, 봄날에 이렇게 돼서 풍년이라고 해도 우리는 가난하고 힘들어. 겨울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겨울이 그렇게 춥지 않다고 해도 우리는 우리 몸을 가릴 것이 없을 정도로 가난해 라고 지금 사계절 내내 가난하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지, 뭔가 계절적 이미지를 대조해서 차이나는 점을 드러내려고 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100번 양보해서 풍년, 가을, 겨울 이렇게 생각을 해도 대조라 보기가 어렵다는 거지. 봄과 차이가 나는 점. 봄에도 가난하고 여름에, 가을에도 가난하고 겨울에도 가난하다가 됐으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계절은 지금 아까 일곱 번째는 봄날이 따뜻하여 뻐꾸기가 보채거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가 이렇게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다가 뭐 가을에도 겨울에도 마찬가지일 거다. 마찬가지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3번이 틀린 겁니다. 과거의 인물과 완표 원원. 그 다음에 5번. 화자가 청자에게 아까 이제 봄날에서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 내려오면 이봐 아이들아. 여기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지금 간단히 4개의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자세히 살펴볼 건데 요거부터 봅시다. 45번. 45번. A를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래. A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이 원수 군기, 이 원수 군기. 군기 이제 보니까 아, 가난 귀신이래. 그래, 가난 앞에서 쭉 가난하다 얘기했던 거니까. 군기를 어이하여 여의다. 우리 고전시가에서 여의다 무슨 뜻이었습니까? 반드시 기억해야지. 이거 유인물 다 나눠줬어. 이별하다.
그러니까 지금 가난과 이별하려고 하는 거지. 그럼 가난을 떨쳐내려고 하는 거란 말이야. 이원수 군기를 어이하여 이별할 것인가. 술에 음식을 갖추고 이름을 불러 전송 보내는 거지. 전송하여 길한 날 좋은 때에 사방으로 가라하니 누구한테? 군기한테. 가난한테, 가난 귀신한테 너 이제 가. 음식도 대접하고 가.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야. 가라 하니 웅얼웅얼 불평하며 화를 내어 이런 말이야. 지금 웅얼웅얼 불평하며 화를 내는 주체가 누구인 거야? 그렇지. 군기가 되는 거지. 우리가 고전시가를 볼 때는 한 줄씩 보기로 했잖아. 그런데 이 시의 경우는 필수 성분을 생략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니까 앞에서 나온 내용을 끌어당겨서 필수 성분을 채워야 돼. 기본적으로 주체, 목적어 이런 것들. 특히 주체, 주어랑 목적어는 꼭 채워 넣으십시오. 꼭 채워 넣어서 읽어. 그래야지 헷갈리지가 않아. 계속 볼게. 지금 군기가는 말이야. 거기 어디부터? 어려서부터 꺽쇠 표시해 주십시오. 바로 어려서부터 꺽쇠. 어려서 지금까지 희로애락으로 너에다 동그라미 쳐봐. 지금 이 말 누가 하는 거야? 군기가 하는 거지. 군기가 누구한테? 화자에게. 그때 너는 화자가 됩니다. 너와 함께하여 죽거나 살거나 여일 줄 헤어질 줄이 없었거늘 어디가 누구의 말을 듣고 가라 하여 말하는 것이냐. 이르느뇨? 이르느뇨까지. 여기 누가? 군기의 말이 되는 거야. 누구에게? 화자에게. 우는 듯 꾸짖는 듯 온가지로 협박하거늘 누가? 군기가. 돌이켜 생각하니 누가? 화자가. 나가. 내 말도 다 옳도다. 아, 내 말도 다 옳도다. 지금 군기의 말에 넘어갔네. 군기의 말에 너무 넘어갔으니까 헤어지 안 헤어지는 거죠. 뭐. 무정한 세상은 다 나를 버리거늘 내 혼자, 그러니까 군기, 너 혼자 신의가 있어, 믿음이 있어. 나를 아니 버리거든. 위협으로 회피하며 잔깨로 헤어질 거냐. 위협으로 회피하며, 그래, 야, 너 꺼져. 이렇게 할 거면, 그 다음에 잔깨로, 거기 잔깨다 밑줄 치고. 지금 위에서 잔깨 부린 거 뭐라고 생각하면 돼? 야, 달래서 보내는 거지. 좋은 음식 어딨어? 여기 아까 우리 이원수 A 부분에서 두 번째 줄입니다. 술에 음식을 갖추어 길한 날 좋은 때 가라고 한 거. 일종의 뭐가 된 거야? 회유가 된 거잖아. 너 이제 가. 대접해주고. 그거를 누가 생각한 거야? 잔깨라고. 화자가 생각한 거야, 화자가. 잔깨로 헤어질 것인가? 헤어질 것이냐. 누구라고? 화자가 생각한 거라고. 하늘이 만든, 거기다 밑줄 칩니다. 이내 가난함, 궁 가난함을. 하늘이 만든 거니까 운명론적 세계관이지 뭐.
내 궁을 설마 한들 어이하리. 어쩔 수 없다. 뭐 했다는 거야? 가난을 수용하는 거지. 빈천도 가난도 빈천도 내 분순이 서러워해서 무엇하리. 그래서 지금 그래 가난한 삶을 지금 어떡하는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 45번 문제를 봅니다. 1번 군기는 의인하던 존재. 그래 말했잖아. 우리 의인하면 뭐 생각해야 돼? 6가지. 말, 생각, 감정, 그 다음에 춤, 노래, 미소. 이런 행동들 하면 다 뭐라고? 사람이라고. 지금 여기서 군기 뭐 했어? 화자에게 말했잖아. 그리고 또한 화자가 군기에게 말을 건넸지. 너 이제 가라 라고. 그러니까 의인하는 대상 맞습니다. 화자가 멀리 하려던 대상이야. 그런데 결국에는 수용했지. 2번. 군기는 희로애락을 같이 했음을 근거로 그래 화자를 꾸짖고 있다. 맞고. 3번. 거기 잘 봐봐. 화자가 제공한 술과 음식은 지금 군기가 비판하는 내용. 야, 너 누구 말 들어서 지금까지 너랑 함께 지냈는데 너 누구 말 듣고 나한테 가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지금 물은 거잖아. 지금 잔깨라고 한 거는 군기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한 거라고? 화자가 한 거라고. 됐어? 그래서 45번의 답은 3번입니다. 44번. 화자는 자신에 대한 군기의 신의를 의식하며 군기에 대한 태도를 처음에는 그래 헤어지려고 했어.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제 받아들였어. 헤어지지 않겠다. 5번. 하늘이 만든 이 내 궁은 가난을 운명론적으로 수용하겠다는. 그렇지. 됐습니까? 45번 처리가 됐습니다.